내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앞두고 마지막 모의평가가 다음 달 삼 일 치러집니다. 이번 시험에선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두드러지며 사회탐구 응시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최다희 기자입니다.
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구월 모의평가가 다음 달 삼 일 전국 이천여 개 고등학교와 오백여 개 지정학원에서 동시에 시행됩니다. 지원자 수는 오십일만 오천구백 명으로 지난해보다 이만 칠천여 명 늘어났습니다. 재학생이 사십일만여 명, 졸업생은 십만 오천여 명입니다. 졸업생은 삼 년 연속 십만 명 이상을 기록했습니다. 사회탐구 영역 응시자는 삼십구만 천여 명으로 전체의 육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이공계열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과학탐구 대신 사회탐구로 갈아타는 이른바 사탐런 현상이 이어진 겁니다.
그러니까 수능 지원 자격 조건에서 과탐을 빼고 사탐, 과탐 중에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만든 대학들이 좀 늘어났거든요. 그러니까 학생들이 조금 상대적으로 쉽다라고 판단한 사탐으로 넘어가서.
출제 기본 방향과 영역별 출제 방향, 이비에스 수능 교재와의 연계 비율 등은 시험 당일 공개됩니다. 구월 삼 일부터 육 일까지 모의평가 이의 신청을 받고 성적은 구월 삼십 일 수험생에게 통보됩니다. 한편 응시생은 답안을 작성할 때 검은색 컴퓨터용 사인펜만 사용해야 합니다. 연필, 샤프 등을 사용하거나 필기구 종류와 상관없이 예비마킹 등 필기구 흔적이 남아있는 경우 중복 답안으로 채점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한국사 영역 미응시자는 성적 전체가 무효 처리됩니다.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시험 당일 불가피한 사정으로 현장 응시가 어려운 수험생을 위해 온라인 응시 홈페이지도 운영합니다. 온라인 응시는 시험 당일 오후 세 시부터 이튿날 오후 아홉 시까지 가능합니다. 온라인 응시자의 성적은 응시생 전체 성적에 반영하지 않습니다. 평가원은 모의평가 출제와 채점 과정에서 개선점이 있으면 올해 수능에 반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케이티비 최다희입니다.